자, 요즘 아이언이 잘 맞아서 한 가지 포인트만 바꿨을 뿐인데 거리도 좋고 방향성도 좋아졌습니다. 요것도 도움이 되실까봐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피칭이 110도 나가기가 힘든 상태였어요.
Ready.
엄청 잘 맞았는데 지금 엄청 클린하게 맞았는데 지금도 약간 교정이 된 상태라서 이제 120은 넘는데 그전에는 110이 안 나오더라고요, 얘가. 아, 너무 좋다 진짜. 그래서 피칭 120 거리 남으면은 예전에는 120 딱 치면 지금처럼 쳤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거리가 안 나갔던 이유를 살펴보니까 뒤에서 이제 찍는 훈련을 하다 보니까 찍으면서 이쪽 어깨가 올라와요. 올라오면서 다 들어, 탄도가. 그래서 한 3일 고생했어요. 이거 왜 그럴까? 그래서 그러면은 그냥 돌아서 당겨버릴까, 이렇게 좌측으로 그냥 팍 당겨서 쳐볼까? 라고 해서 쳐봤습니다. 좌측으로 이렇게. 어? 이게 왜 좌측으로 안 나가지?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임프로님께, 임프로님 이렇게 팍 당겨서 좌측으로 보내려고 하는데 똑바로 가면서 거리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자면서 분석을 했어요. 아, 예전에 이렇게 풀리면서 좌측으로 당길 때는 어김없이 좌측으로 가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은 어느 정도 하체 리드가 먼저 되니까 절대 먼저 풀리는 현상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체 리드가 되면서 올려치니까 거리 손실. 그래서 지금 궤도는 아무리 내가 이렇게 당겨치려고 해도 하체 리드가 되기 때문에 당겨칠 수가 없는 형태가 되었고, 그 상태에서 과감하게 하체가 리드가 되면서 이렇게 돌렸더니 편안하게 거리가 많이 나갑니다.
지금 약간 어퍼 스윙에서 백스윙이 7600 나왔어요. 자, 요렇게 거리가 안 날 때는 <clears throat> 어퍼 스윙 하지 말고 그냥 과감하게 회전을 통해서 당겨라. 그래서 선수들 피니시 하는 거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초보들은 이렇게 저처럼 이런 느낌이 나고 선수들은 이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자세만 연구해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엄청 저쪽으로 당긴 거거든요. <clears throat> 거리가 또 안 나기 시작합니다. 조금 찍으면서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치면서 이렇게 돌리니까 다시 거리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알려드린 요 훈련 하다가 찍으면서 올라가면 안 되고 찍으면서 돌아준다. 돌아준다. 아, 너무 좋다 진짜. 피칭이 120이 안 나와서 고생 엄청 했어요. 아니 피칭이 이게 아무리 그래도 120은 나가야 되지 않냐. 근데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7번도 140밖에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3일 동안 막 잠자면서도 생각하고 했는데 아, 해답이 여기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캐스팅 되거나 먼저 풀리거나 몸이 뒤로 가거나 하는 사람들한테는 훅이 나고요. 이 정상적인 궤도로 돌아왔다면은 과감하게 턴. 아, 이런 거 알다 보니까 막 스크린 치기도 재밌고 방향성이 좋아지다 보니까 약간 뒷땅인데 좋다. 이런 거 독학으로 알아내는 사람이 많이 없는데, 그죠? 그러니까 제가 연구한 거를 인프로님께 테스트를 받는 거지. 이렇게 치는 게 맞나요? 그러면은 저는 막 말도 안 되는 샷인데 그게 맞다 하면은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일찍 와서. 와, 7번으로 50이 안 나왔었는데 최근 3일간 7번 평균 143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어깨 올라가고 배치기 하는 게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쭉 턴.
막 이런 게 없어지고 탁 도니까 힘 하나 안 들고 거리가 납니다.
Ready.
어제까지 안 나간 게 진짜 이런 연구, 이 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한 번에 바뀌더라고요. 내가 힘이 좀 빠진 건가? 그렇지 않아요. 샷이 망가진 거죠. 아, 거리가 150 넘네요, 이제는. 그렇게 막 세게 치는 것도 아닌데.
Ready.
지금은 약간 다운 블로우를 요거 써주면서 하니까 방향성이 좋아졌습니다. 아무튼 오늘 포인트, 예상외로 영상을 찍으면서 그냥 해봤는데 결과가 말해주네요. 배치기 하거나 왼쪽 어깨가 확 올라가시는 분들, 확 올라가는 분들 그러지 마시고 과감하게 좌측으로 당겨라. 과감하게 가면 어때요? 많이 안 갑니다. 이렇게. 아, 좋다. 그리고 거리가 더 늘어요. 더 편하고. 오케이. 아, 일단 아이언 피칭 120이 안 나왔고 7번이 142 겨우 넘는 그 아이언의 거리와 방향성을 오늘 해결했습니다. 3일간의 고민이 오늘 해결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시기 바랍니다.